대장내시경은 당일에도 가능하고 위내시경하고도 같이 가능하고 다른 병원에 용종을 못 떼시고 오신 분들도 당일 오시면 용종을 절제가 가능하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엉덩이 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건입니다. 벌써 일곱 번째 대장내시경 얘기 집중 탐구 시간, 대장내시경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당일 대장내시경 얘기를 좀 할까 해요. 사실은 대장내시경은 장을 비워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검사를 그날 해주는 병원이 많지 않습니다. 저희 병원 장편한외과에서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날 검사를 원하시는 분은 그날 대장내시경 하실 수 있는 거죠. 위내시경은 사실 저녁 전날만 안 드시고 오시면, 금식기간이 여덟 시간 정도만 되시면 오셔서 바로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어느 병원에 가셔도 웬만하면 다 해줍니다. 전날 저녁에부터 굶었어요, 밤에 안 먹었어요, 아침 굶고 왔어요 라고 하시면 필요하시면 위내시경은 예약이 꽉 그렇게 다 차 있는 경우가 아니면 웬만한 병원에서는 해주는데요. 저희 장편한외과도 당연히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저희는 대장내시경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필요하신 분 계시거든요. 대장내시경이 사실은 당일도 가능을 합니다. 오전에 오셔서 그때부터 약을 드시는 거죠. 약을 드시고 장을 비우는 겁니다. 보통 한 네 시간 정도면 장이 비워지거든요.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면 장을 비워지고 그리고 나서 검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다른 병원에서는 안 해주잖아요. 뭐 여러 가지로 조금 번거롭죠. 또 한다고 해서 병원에 혜택이 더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약 드시려면 병실에서 또 약을 드셔야 되니까 주로 병실도 마련해야죠. 또 화장실도 있어야죠. 근데 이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 장편한외과 오시면 당일 대장내시경 가능하십니다. 대신에 주의해야 될 거는 뭐냐면 한 삼 일 전부터는 음식을 좀 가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응급 상황에서는 음식 상관없이 바로 검사를 합니다만 장이 깨끗하게 비워져야지 검사가 잘 되기 때문에 삼 일 전부터 잡곡류 안 되고요. 채소류나 견과류 이런 것도 안 드시는 게 좋고, 해조류 이런 것들, 소위 장 청소할 때 잘 안 빠져나오는 음식들을 조금 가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 삼 일 전부터 음식을 좀 가려서 오시면 얼마든지 당일 대장내시경 하실 수 있고요. 음식 조절이 안 됐다 하더라도 원하시는 분들은 당일 내장내시경도 가능하고, 장이 잘 안 비워지면 중간중간에 저희가 씻으면서 보면 되기 때문에, 근데 뭐 예약을 해서 하는 게 더 좋기는 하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시간이 안 되시는 경우에는 오전에 오시면 오후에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상황은 어떤 병원에서는 검사를 하고 용종을 안 떼시는 병원이 있습니다. 아, 특히 검진기관이라든가 대장내시경을 하루에 뭐 오전에 여러 명을 해가지고 뭐 용종 뗄 시간이 없어서 라든가 용종 떼는 거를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선생님들 계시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검사만 하고 용종은 큰 병원 가서 떼세요, 제가 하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분들은 그날 오시면 됩니다. 진단하는 날 오셔서 떼시면 됩니다. 용종 절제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장 청소 다시 하실 필요는 없으시죠. 뭐 번거롭지 않으시죠. 시간 따로 안 내셔도 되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 많이 오시거든요. 특히 검진기관에서 검사하시고 용종 못 떼서 안 떼고 오시는 분들은 저희 병원에 오시면 오후에 얼마든지 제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센티미터 이상의 아주 큰 암이 의심이 되는 용종은 조직검사 확인하고 떼야 되기 때문에 바로 떼는 것보다는 기다렸다가 떼시는 게 좋고요. 일 센티미터 미만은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오후에 바로 용종 절제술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 의견 중에 위내시경하고 대장내시경하고 같이 해도 되느냐? 어, 저는 사실은 <laughs> 같이 해도 된다고 당연히 생각하는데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 거 보면 제가 너무 의사 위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고객분들은 그게 되게 궁금하신가 봐요. 위내시경하고 대장내시경하고 같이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저는 오히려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을 같이 하는 게 좋다라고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일단은 들어가는 진정제 양이, 수면제 양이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주무시는 동안에 바로 연달아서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이득이죠. 비용이 조금 낮아집니다. 번거롭지 않고요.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대장내시경 했던 걸로 위내시경을 하는 거 아니냐라고 <laughs> 얘기하시는데, 저는 처음에는 그게 농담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진짜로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전혀 다른 겁니다. 위내시경을 하는 내시경 장치하고 스코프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랑 대장내시경 하는 스코프는 완전히 다른 별개입니다. 그래서 위 들어갔던 거는 위만 들어가고요. 대장 들어갔던 장비는 대장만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한다고 해서 같은 장비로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오해는 안 하셔도 되겠고요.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은 같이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출혈로 검사를 하시는 분들은, 출혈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검사를 하시는 분들은 어, 대장에서의 출혈도 있지만 위에서도 출혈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위에서 출혈이 되면 검붉은색이나 또는 양이 많으면 선홍색으로도 나오기 때문에 같이 검사를 하는 게 좋지 않겠냐. 대장의 그 장이 불편한 증상, 복통이라든가 장이 뭐 가스 찬다든가 여러 가지 원인도 주로 대장의 원인이지만 한 번씩은 위에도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 같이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대장내시경은 당일에도 가능하고 위내시경하고도 같이 가능하고, 다른 병원에서 용종을 못 떼시고 오신 분들도 당일 오시면 용종을 절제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수원을 대표하는 대장항문 전문외과 의원이 되고자 노력하는 대장내시경 항문질환 다 자신 있는 장편한 외과 엉덩이 대장 이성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